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 같은 날 중고차 사기의 최고의 날입니다. 바로 명품 중고차. 오늘도 고객님, 단 한 분의 고객님, 단 한 대 맞춤 서비스를 시작할 텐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올뉴모닝 2014년에 등록한 13만 킬로의 무사고 차량 밀키 베이지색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작고 아담하지만 안전성은 탁월합니다. 라인을 따라서 매끄러운 타입, 그리고 14인치 휠에 알루미늄 휠, 고급스러운 휠과 타이어 상태가 참 좋습니다. 이 차는 경차입니다. 경차의 혜택을 누리실 수 있고 또한 주차하기 어려우신 분들에게 주차하기 쉬운 차, 무엇보다도 초보 운전, 운전하기 힘드신 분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선호도 높은 경차인데요. 그것도 모닝입니다. 모닝의 장점을 계속해서 설명드릴 텐데요. 트렁크를 한번 보겠습니다. 6대4 분할 시트가 있어서 작아 보이지만 의자를 접히면 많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유아용품, 골프, 등산, 레저, 캠핑, 가족 나들이, 주말 농장 등 요긴하게 쓸 수 있는 트렁크 공간, 작지만 결코 작지 않는 트렁크 공간의 여유를 느껴보시길 바라겠고요. 올뉴모닝 트렌드입니다. 트렌드면 가장 먼저 접이식 미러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리모컨, 자동 에어컨, 열선 시트, 그리고 후방 감지기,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가 앞뒤로 있습니다. 고객님은 운전에 열심히 하시면 안전은 블랙박스가 지켜주고요. 가죽 시트가 있습니다. 질감 좋고 쿠션 좋은 13만 킬로를 뛰었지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새 것처럼 깨끗하고 쿠션이 참 좋은 가죽 시트입니다. 해볼 텐데요. 오디오를 먼저 켜보겠습니다. 오디오 성능 좋고요. 에어컨 너무너무 좋습니다. 어우, 손 시려울 정도로 좋습니다. 그러면은 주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아주 부드럽게 매끄럽게 조용하게 잘 나갑니다. 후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후진할 때도 차 떨림도 없고 튀는 현상도 없고 매끄럽게 아주 잘 나갑니다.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바로 수원역 뒤에 있는 skv1 매매단지 우리들 모터스에 오시면 이 차를 직접 볼 수가 있습니다. 시운전도 마음껏 해드리고요. 또한 중고차는 현장에서 거래가 가능합니다. 현장에서 시운전, 결제, 보험가입, 출고가 가능한 원스톱 서비스. 지금 타고 계신 차가 있다면 소중한 차는 소중한 가격으로 대차거래. 이것 또한 당일 모든 것이 완벽하게 이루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할부를 하신다면 KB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 파이낸셜, 농협캐피탈, 그리고 현대캐피탈 등 국내 유명한 캐피탈과 제휴가 되어 있어서 초저금리 이자로 할부를 해드립니다. 알고 있던 중고차의 이자에 대한 부담감 버리시기 바랍니다. 중고차도 탈고금리입니다. 저렴한 비용으로 고객의 만족을 높이고 가격 만족으로 고객의 질을 높이는 그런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이런 정보와 혜택을 누리시길 바라고요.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올뉴모닝 트렌드를 보셨습니다. 2014년에 13만 킬로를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성비 좋고 유지비 좋고 세금 혜택 좋고 주차하기 편하고 무엇보다도 초보 운전하신 분들에게 가장 안성맞춤인 올뉴모닝 트렌드. 오늘 이 차는 바로 430에 판매를 합니다.